친구들, 반가워요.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우리 함께 똑똑똑 찬양하면서 종려주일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똑똑똑 내 맘을 찾아오신 예수님, 그분은 정말 특별한 손님. 나에게 착한 맘을 주시고 사랑을 알게 하셨네. 똑똑똑 예수님은 언제나 나의 친구. 똑똑똑 내 맘을 찾아오신 예수님, 그분은 정말 특별한 손님. 나에게 착한 맘을 주시고 사랑을 알게 하셨네. 똑똑똑 예수님은 언제나 나의 친구.
우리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예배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우리에게 보내주신 예수님을 맞이해요. 호산나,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해요.
샬롬 샬롬 우리 모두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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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화 인사 샬롬 따뜻한 웃음으로 사랑의 맘으로 샬롬 샬롬 평화 인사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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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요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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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요 샬롬 예수님 말씀 따라 평화를 전하니 샬롬 샬롬 행복해요 샬롬. 말씀 하나님 말씀 아멘 우리는 아멘. 말씀 하나님 말씀 아멘. 우리는 아멘. 말씀, 하나님 말씀 하셔요. 아멘. 우리는 아멘 믿어요. 말씀, 하나님 말씀 하셔요. 아멘. 우리는 아멘 따라요. 말씀, 하나님 말씀 하셔요. 아멘. 우리는 아멘 믿어요. 말씀, 하나님 말씀 하셔요. 아멘. 우리는 아멘 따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멘 새로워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멘 새로워져요. 말씀, 하나님 말씀 하셔요. 아멘. 우리는 아멘 믿어요. 말씀, 하나님 말씀 하셔요. 아멘. 우리는 아멘 따라요. 말씀, 하나님 말씀 하셔요. 아멘. 우리는 아멘 믿어요. 말씀, 하나님 말씀 하셔요. 아멘. 우리는 아멘 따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멘 새로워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멘 새로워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멘 새로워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멘 새로워져요. 말씀, 하나님 말씀 아멘. 우리는 아멘. 말씀, 하나님 말씀 아멘. 우리는 아멘.
친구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제자들이 그 새끼 나귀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등에 걸쳐 놓으니 예수께서 그 위에 올라타셨다. 마가복음 십일 장 칠 절 말씀. 아멘.
오늘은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성경 이야기를 들어볼 거예요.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호산나, 복되시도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셨어요. 사람들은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을 정성껏 맞이했어요. 자신의 옷과 들에서 잎이 많은 나뭇가지를 꺾어다가 바닥에 깔아 놓았어요. 흙먼지가 날리지 않게 예수님이 울퉁불퉁한 길에서 넘어지지 않게요. 앞에 가는 사람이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이라고 외치면 뒤따라오는 사람들도 메아리처럼
호산나, 복되시도다.
라고 외쳤어요. 예루살렘 성안과 밖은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의 함성으로 가득 찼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셨어요. 제자 두 명이 끌고 온 아직 아무도 타본 적이 없는 어린 나귀를 타고요. 한 발 한 발 어린 나귀가 예수님을 태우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고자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요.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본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했나요? 우리도 기쁨으로 예수님을 맞이해요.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이 한 발 한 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음을 배웠어요. 우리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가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송 부르며 예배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하시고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 죄를 사한 것처럼 우리 죄를 사해 주소서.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하시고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 죄를 사한 것처럼 우리 죄를 사해 주소서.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예수님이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것을 기억하는 날이죠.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실 때 많은 사람들이 나와 호산나, 호산나 하며 예수님을 찬양했어요. 손에 잎이 풍성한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면서 말이에요. 또 어떤 사람은 입고 있던 옷을 벗어서 예수님이 오시는 길에 깔았어요. 흙먼지가 날리지 않게, 예수님이 울퉁불퉁한 길에서 넘어지지 않게요. 이제 다가오는 월요일부터 토요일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일을 기억하는 고난주간이에요. 예수님을 기억하며 한 주간 동안 이렇게 해봐요. 그림을 보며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가족과 이야기 나눠요. 예루살렘 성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사람들이 나뭇가지를 흔들며 환영했던 일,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신 일, 아무 잘못이 없으신 예수님의 손에 못이 박히고 머리에 가시관을 쓰신 일. 예수님의 십자가는 바로 우리를 향한 사랑이라는 걸 말이에요.
하루에 하나씩 상징 그림을 색칠해봐요. 그림은 주머니에 보관했다가 다음 주일에 교회로 가져오세요. 고난주간 동안 예수님의 발걸음을 따라가며 사랑의 예수님을 친구들의 마음속에 꼭꼭 기억하길 바래요.